현재 한남동 대통령 관저 주변 상황은 매우 혼란스러운 상태입니다. 오늘 새벽 다섯 시 경찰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공수처가 대통령 관저에 진입을 시도하면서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뉴스를 전달드리는 온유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 빠르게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새벽 네 시 육 분경 공수처 차량이 관저에 도착한 뒤 다수의 경찰 인력이 현장에 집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일 차와 이 차 저지선이 돌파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물리적 충돌이 발생하며 부상자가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소방대가 긴급 출동하여 응급처치를 실시한 후 병원으로 이송했다고 합니다. 현재 부상자 발생 여부에 대한 공식적인 확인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충돌 과정에서 다수의 부상자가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단은 체포영장과 압수수색 영장에 대해 강력히 반발하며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와 제백십일 조의 예외 조항이 적용되지 않았다는 점을 문제로 제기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 역시 경호처법 등에 의거하여 체포영장 집행에 불응하며 경찰이 법적 절차를 위반할 경우 경호처의 매뉴얼에 따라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소속 의원 약 스무 명이 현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김기현 의원은 체포영장이 불법적으로 집행되고 있다며 이를 즉각 중단할 것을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경 오동운 공수처장이 정부 과천청사로 출근했지만 기자들의 질문에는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긴급 입장문을 통해 이번 사태에 대한 정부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최 대행은 국가기관 간의 물리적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여러 차례 강조했음에도 불구하고 불행한 사태가 발생할 경우 책임을 묻겠다며 경찰청과 경호처 양측의 신중한 판단과 책임 있는 행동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국가기관 간의 충돌은 국민 신뢰와 국제사회에서의 평가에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가져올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체포영장이 새벽 다섯 시에 집행된 점에 대해서도 도덕적, 절차적 문제를 지적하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간 시간대에 대규모 경찰력이 동원되어 충돌과 부상자 발생 가능성이 커졌다는 점에서 대낮에 진행할 수 있었던 집행을 굳이 새벽 시간대로 선택한 배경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러한 시간대 집행이 언론의 주목을 피하기 위한 의도였을 가능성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체포영장 집행과 관련하여 공수처와 경찰의 대규모 인력 동원이 적절했는지에 대한 논란도 뜨겁습니다. 공수처는 체포가 최우선 목표인지 아니면 망신주기나 정치적 의도가 있는지 의심을 받는 상황입니다. 특히 오동운 공수처장이 체포영장 집행 시도 후 한참 뒤에 출근했다는 점에서 책임 있는 리더십이 부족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공수처와 경찰청의 합동작전이 시작된 오전 다섯 시경부터 약 한 시간 오십 분이 지난 후에야 오동운 처장이 출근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일부에서는 공수처장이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반면 공수처 이재성 차장은 오전 세 시 오십칠 분경 개인 차량으로 출근하며 대비 태세를 갖춘 것으로 보입니다. 최상목 대행은 이번 사태를 두고 대한민국의 질서와 법치주의 유지에 있어 매우 중요한 순간이라고 강조하며 국제사회와 국민 모두가 이번 상황을 주시하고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따라서 국가기관 간의 충돌이 가져올 수 있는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체포영장의 유효기간은 오는 이십일 일까지로 알려져 있으며 형사소송법 백십 조와 백십일 조의 예외 조항이 삭제된 상태로 집행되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이번 집행을 장기전으로 가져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으며 일부 언론은 앞으로 며칠간 상황이 지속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긴박한 상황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사태가 어떻게 전개될지 공수처와 경찰 그리고 대통령 변호인단의 대응이 주목됩니다. 현재 상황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